자, MAKIST Arduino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시리얼 통신인데요. 자, 시리얼 통신은 선 하나로 데이터를 보내는 방식입니다. 예, 그래서 반대의 개념으로는 병렬 통신이 있어요. 예, 병렬 통신은 parallel 통신이라고 부르고요. 비트당 한 선으로 데이터를 보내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데이터는 이 비트, 바이트 이런 단위가 있죠. 예, 그래서 가장 기본 단위로는 비트 단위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일 영 영 일 일 일 영 일이라는 이 정보를 다른 컴퓨터한테 전송을 한다 라고 했을 때 시리얼 통신 같은 경우는 바로 이 값을 순서대로 보냅니다. 한 선의 순서대로 보내는 방식이 바로 시리얼 통신이에요. 근데 이 값, 이 비트당 한 선씩을 다 연결해 가지고 동시에 보내는 방식이 바로 병렬 통신입니다. 예. 병렬 통신은 데이터 크기가 어, 커지면은 선이 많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 대신 한 번의 데이터를 빠르게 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시리얼 통신은 어, 하나씩 하나씩 보내다 보니까 어, 데이터 크기가 커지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지만 장점은 어, 선이 항상 하나만 필요하다는 거죠. 예, 데이터 크기가 많던 적던지 간에 선 하나만 있으면은 통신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시리얼 통신을 할 때 어, 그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부분이 전송선과 수신선인데요. 전송선은 트랜스미션의 약자로 티엑스라고 부르고요. 수신은 리시브, 리시버의 약자로 알엑스라고 부릅니다. 자, full duplex 방식이라는 거는 전송선과 수신선이 따로따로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두 개의 선으로 통신을 하는 게 바로 full duplex 방식이라고 부르고요. Half duplex 방식은 전송선과 수신선을 하나로 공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은 전송, 한 번은 수신 이런 식으로 하는 방식을 half duplex라고 하는데요. 전송과 수신은 두 장치가 서로 꼬인 상태로 연결이 돼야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 두 장치가 이렇게 알엑스, 티엑스 선을 갖고 있다고 했을 때 티엑스 선은 이쪽에 티엑스 선은 이쪽에 알엑스 선에 연결이 돼야 될 거예요. 그래야지 이쪽은 보내고 이쪽은 받고가 되겠죠. 반대로 알엑스 선은 반대편에 티엑스 선이랑 연결이 돼야 됩니다. 요게 주의사항이에요. 만약에 알엑스는 알엑스끼리, 티엑스는 티엑스끼리 하면 통신이 제대로 될 수가 없겠죠.
자, 그 다음으로 나오는 개념은 baud rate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이 baud rate는 뭐냐면 이 serial을 serial 통신은 이제 한 데이, 한 정보를 비트 단위로 쪼개가지고 순차적으로 보내는 방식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속도가 중요합니다. 보내는 속도, 받는 속도가 같아야 돼요. 만약에 보내는 속도는 빠른데 받는 속도가 느리거나 보내는 속도는 느린데 받는 속도가 빠르면 데이터가 엉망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약속된 타이밍, 두 장치가 서로 같은 타이밍으로 동작하기 위한 그 속도를 baud, baud rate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시간 단위로 쪼개 가지고 이 신호의 변화에 따라서 값을 추출을 하게 돼요. 예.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통신을 하는 것을 serial 통신이라고 부릅니다. 아두이노에서 serial 통신은 외부 장치와 통신할 때 중요하게 사용되는데요. 이 serial 통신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하드웨어 serial, 또 하나는 소프트웨어 serial 이렇게 되는데, 이 하드웨어 serial이라는 거는 뭐냐면 바로 유에이알티라고 부르는 serial 통신 전용 장치가 있어요. 예, 이 장치를 유아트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유아트가 어, 하나가 내장이 되어 있는데 한 개가 있어요. 우노 보드 같은 경우는. 다른 보드 시리즈는 두 개, 세 개씩 있는 보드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우노의 경우는 하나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치를 이용해서 serial 통신을 하는 것을 바로 하드웨어 serial이라고 불러요. <clears throat> 반면에 소프트웨어 serial은 일반 디지털 핀을 이용해서 통신을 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어, 프로그램에서 이 통신을 위한 신호 처리를 합니다. 예. 장점은 이거는 이제 디지털 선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선을 연결해 여러 개를 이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단점은 어, 소프트웨어 serial 여러 개를 연결된다 하더라도 동시에 통신은 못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순차적으로 통신을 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하드웨어 serial은 전용으로 이렇게 티엑스, 알엑스라는 요 값이 여기 그 실크가 요 문자가 이렇게 보입니다. 요게 바로 하드웨어 serial 핀이에요. 소프트웨어 serial은 나머지 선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통신은 아두이노 보드가 통신을 한다면 누구랑 통신을 할까요?
예, 제일 먼저 통신을 하는 건 바로 피씨입니다. 여러분의 노트북, 예, 컴퓨터 그런 거하고 통신을 하게 되는데, 피씨에도 이 serial 통신 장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 serial 통신 장치가 <clears throat> 예전에는 serial port라고 부르는 이름으로 요 옛날 컴퓨터들 보면 요 뒤에 요런 포트가 있습니다. 이 지금 모니터 연결하는 D-Sub라고 부르는 포트와 비슷하게 생겼는데 조금 달라요. 예, 좀 다르죠. 예, 그리고 요런 거를 이제 serial port라고 그랬고, 요 커넥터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윈도우즈의 경우에는 이 포트가 어, 직렬 포트라는 이름으로 컴 원, 컴 투, 뭐 컴 쓰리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름이 장치 관리자를 통해서 매겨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serial port가 사실 일반인들은 거의 쓸 일이 없고요. 개발하는 분들, 하드웨어 개발하시는 분들이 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덩치가 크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피씨가 점점 소형화되고 슬림화되면서 이런 포트는 사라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거의 안 보여요. 근데 이제 계속 필요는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장치가 생겼냐면은 바로 유에스비 to serial이라는 장치가 생겼습니다. 이 장치는 유에스비를 serial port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장치예요. 그래서, 어, 이런 컨버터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전에. 근데 지금은 이제 이런 거가, 어, 아예 아두이노 보드에 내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두이노 보드에 유에스비를 연결하면, 어, 피씨에서는 serial 통신 장치로 인식을 해서 통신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두이노 보드와 피씨가 serial 통신을 하게 되면은요, 실제로 이 프로그램에서 그 serial 통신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야 되는데, 바로 아두이노에서 바로 serial 모니터라는 것을 제공을 해줘요. 이 serial 모니터를 이용하면 아두이노 보드하고 피씨하고 통신하는 거를, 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예전에 도스라는 운영체제를 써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시겠지만, 검은 화면에 이렇게 글씨가 이렇게 나오는 형태로, 예, 그렇게 타이핑해서 쓰는 방식이었죠. 지금 이제 아두이노 보드를 그런 방식으로 쓸 수가 있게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 바로 ARDUINO 시리얼 모니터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아두이노에서 또 유용한 프로그램이 하나가 더 있는데, 바로 Serial Plotter라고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요거는 센서의 값들을 글씨가 아닌 그래프로 표현을 해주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 두 가지를 사용하는 방법을 저랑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사용하기에 앞서서 먼저 프로그램에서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먼저 설명을 드리면, serial이라고 부르는 클래스가 있어요. 이 클래스를 여러분이 사용하시면은 serial 통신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이런 함수들을 쓰시면 되는데요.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는 serial 장치의 통신 속도를 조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begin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이 baud rate를 설정할 수 있는데, 이 baud rate는 두 군데에서 같게 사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두이노 보드랑 피씨랑 같은 값을 써야 돼요. 예. 그래서 대부분 많이 사용되는 이 baud rate가 구천육백이니까 구천육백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baud rate는 어, 임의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숫자를 적으시는 게 아니고요. 어, 표준 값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비피에스라는 단위로 표현을 하는데, 자주 사용되는 표준 baud rate는 알고 계시면은 좋아요. 일단은 가장 낮은 속도가 바로 구천육백 비피에스입니다. 물론 이거보다 더 낮은 속도가 있는데 가장 많이 사용되는 속도가 구천육백 비피에스고요. 그 다음으로는 만 사천사백, 그 다음에 삼만 팔천사백, 그 다음에 오만 칠천육백 이렇게 순서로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아, 나는 통신 속도를 좀 빨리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값을 기준으로 높은 값을 쓰시면 됩니다. 주의하셔야 될 점은 아두이노 보드와 피씨가 같은 값을 써야 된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아두이노 보드에서 피씨 쪽으로 출력을 시킬 수가 있는데, 이때 사용되는 함수가 바로 print라는 함수예요. 이 print는 print, 그냥 print하고 print 엘엔이 있는데, 이 엘엔은 데이터 끝에 줄바꿈을 해서 보내주는 거예요. 이따가 제가 이 차이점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줄바꿈을 하는 경우와 줄바꿈을 하지 않는 경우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사용 방법은 이 프린트 함수에다가 여러분들이 쓰고자 하는 데이터를 뭐 변수 값을 출력을 한다던가 숫자를 출력한다던가 아니면 이런 문자열을 출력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피씨에 디스플레이 하고 싶은 그 값을 어떤 거든지 간에 넣어주시면 serial 모니터상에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는 한번 빛 센서, 빛 센서의 값을 한번 serial 모니터에다가 출력을 한번 해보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plotter, 아까 그래프 그리는 plotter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자, serial 어, 통신을 위해서 우리 빛 센서 회로를 활용을 할 텐데, 어, 이 빛 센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회로를 꾸미시면 되는데, 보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빛 센서 관련 강의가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보시고 회로를 꾸며 보시기 바랍니다.
자, 프로그램은 매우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serial, 하드웨어 serial을 사용하는 거죠. serial begin 해가지고 구천육백 이렇게 써주시면은 준비가 끝나고요. serial print ln, 지금은 이제 줄바꿈으로 출력을 하는, 하는데 여기에 어떤 값을 쓰냐면 바로 analog read에서 어, 빛 센서의 ADC 값을 출력을 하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업로드를 시켜 주시고요. 자, serial 모니터를 띄워 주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숫자가 나오죠. 예. 자, 여기 보세요. 여기 구천육백으로 되어 있죠. 만약에 여러분이 다른 속도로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 다른 걸로 바꾸면 통신이 안 되죠. 왜냐하면 우리가 구천육백으로 여기 설정을 했기 때문에. 이 구천육백은 아두이노단의 통신 속도고요. 여기에 baud rate는 바로 피씨의 baud rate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값이 같아야 됩니다. 다르면은 통신이 안 됩니다. 자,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줄바꿈을 했기 때문에 다음 줄에다가 계속 쓰다 보니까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거예요. 값이 지금 바뀔 때마다 어떻게 되는지, 값이 어떻게 나오는지 알 수가 있죠. 예. 이번에는 한번 엘엔을 쓰지 않고 그냥 프린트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다시 업로드를 시키고요. serial 모니터를 키면 이렇게 되죠. 옆으로 나오네요. 예. 보기가 어렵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프린트, 그냥 프린트를 할 것인가 혹은 print 엘엔을 할 것인가, 어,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상황에 따라서, 예, 필요에 따라서 보기 좋게 하는 이제 어, 여러분들이 고민을 조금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다시 이렇게 해두면 이제 숫자가 보이니까 아, 지금 현재 어, 빛 센서가 이런 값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모니터라는 걸 글씨로 보는 방법이 있고요. 이거를 plotter라고 있죠. plotter로 보시면 똑같은 건데 글씨가 아니라 이렇게 숫자로, 그 그래프로 훨씬 보기가 좋죠. 이 값이 어떻게 바뀌는지, 지금 어두워졌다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밝아졌다 이러면서 이렇게 값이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